안녕하세요, maru입니다. 두상에 대한 그 기본 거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두상은 공룡알 같은 느낌 하나, 그 다음에 스킨스쿠버를 쓰고 있는 안경 같은 느낌의 하나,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 가운데에 산소 호흡기 같은 거, 물풍선 같은 걸 달아주면 하나, 둘, 셋, 이 삼 단계의 느낌으로 얼굴이 크게 구분될 수가 있죠. 이렇게 손오공 같네. 자, 그러면 여기 이었을 때, 그럼 얼굴 포인트에서 중요한 거점은 하나, 둘, 그다음 광대뼈에 있는 이 점입니다. 그리고 턱선, 턱끝, 그 다음에 귀 아래로 내려가 있는 턱 라인에 꺾이는 점, 턱선. 얘네들의 생기는 이 면, 이 너머가 너머에 수직으로 이어서 이 너머에도 있는 이 면, 이 면이 얼굴에서 정말 중요한 면이죠. 어떤 면이냐면 광대뼈 두 개, 광대뼈 여기겠죠. 그 다음 턱 라인 여기겠죠. 그리고 이 턱 끝선, 이 끝선 지나서 이 끝선, 이거를 이렇게 이야, 이 면, 이 삼각형이 좁아진 이 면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얼굴 라인을 그릴 때는. 그리고 이 면을 잡기 위해서는 이 세 개의 거점이 꼭 필요하죠. 바로 이 점. 자, 이거를, 이걸 어떻게 조절하냐에 따라서 이 면이, 자, 선이 고운 사람도 선이 고운 사람도 미형이지만 이 거점이 있어요. 안 보이겠죠? 이 너머에 있으니까. 선이 굵은 사람도, 선이 굵은 사람은 이 거점이 도드라져 보이겠죠. 그리고 이, 이 턱선과 이어주고 이어주면 아까 그 면이 튀어나와 있는 거야. 예쁜 사람이라면 이게 들어가가지고 좁을 텐데. 네. 자, 두상을 돌린다는 거는 이 면에 대한 개념을 완전히 파악을 하고 있다는 거고, 이 면의 개념을 파악하려면 이 거점을 찍고 고정시킨 상태에서 로컬로 돌릴 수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사람 얼굴 그리는 법, 뭐 예쁘게 그리는 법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정작 중요한 거는 그거를 그리고 돌릴 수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려면 그 얼굴에 있는 이 광대뼈, 턱 끝, 끝에 있는 점, 턱 옆에 선에 있는 이 점을 이어서 이 삼각형 면을 위에서 보면 이 삼각형이 되겠죠. 알고 그대로 돌릴 수가 있어야 된다. 이 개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얼굴 그리는 포인트입니다. 이런 거는 뭐 똑같잖아. 뭐 달라? 이렇게 뭐 중앙을 나눠서 이 위로 그리면 어른같이 느껴져요. 이 위 아래로 그리면 뭐 아이같이 느껴져요. 그 다음에 뭐 이 중앙을 나눠서 입을 지나서 따라가면 턱선이 나와요. 그 다음에 물풍선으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긴 코가 이 안에 들어오면 좋아요. 입이 이 안에 들어오면 좋아요. 그다음 눈썹 있어요. 이런 것들은 나도 다른 거 보고 배웠어요. 우리가 알아야 될 거는 이 축을 나눴으면 이 점이다. 이 점. 그리고 이 점, 이 점, 이 점이다. 여기서 좀 더 이렇게 굵어지면, 선이 굵어지면 이 점을 유지한 채 한 단계 더 나눠지겠죠. 이 점을 유지한 채 그냥 이딴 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게 중요한 거지. 어차피 이 안에서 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 얼굴을 예쁘게 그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예쁜 얼굴이든 어떤 거친 얼굴이든 얼굴에는 광대뼈, 턱선, 턱 끝에서 만들어지는 이 상, 고유의 삼각형이 있고, 우리는 이거를 어떤 각도에서도 로컬로 맞춰서 그대로 돌릴 수가 있어야 된다. 이 개념이고요. 지금은 얼굴을 통해서 이 개념을 알아보자. 지금 이 얘기만 지금 몇 번을 하고 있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초심자들이 아, 얼굴을 어떻게 그려요? 그러면 항상 생각하고 있는 게 눈 예쁘게 그리는 법, 뭐 눈썹 그리는 법, 이거에 지금 집착하고 있는데, 아니 그거야. 아니 기본기가 뼈대가 단단하지 못한, 어 이게 아니었는데 잠깐만, 막 이렇게 그리는 얼굴에서 눈, 코, 입을 예쁘게 그려본들 뭔, 뭔 소용이 있냐고요. 또 이렇게 그리는 얼굴을 옆쪽으로 그대로 이어서 그리지 못, 옆쪽으로 조금만 돌려라 그러면 다시 깨져버리는데 무슨 소용이 있냔 말이죠. 항상 그러면 옆면, 앞면 얼굴 따로 연습하고 옆면 얼굴은 또 따로 보고 그릴 거야? 그게 아니란 말이죠. 여기에서 얼굴을 내가 그렸어. 그래서 축을 나눠. 그 축에서 이 점이 얼마나 멀어졌는지, 이 점이 얼마나 이 좌우로 벌어졌고 얼마나 높은지, 그 다음에 이, 이 턱선은 이 입에서 어떻게 이 어느 정도로 떨어졌는지, 중앙에서 나눠졌는지, 이 세 점을 파악하고 정확히 삼각형 면을 돌린 후에 이 축만 어디로 돌려도 아, 이 축에서 이만큼 벌어졌구나. 아, 이 축에서 이만큼 벌어졌구나. 어, 내려와서 이 축은 이만큼 있구나. 이 축은 여기서 이만큼 있구나. 그리고 이거는 중앙에서 넘어서 이 넘어서 여기 있구나. 내가 각 캐릭터마다 이 세 점의 면적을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어야만 그대로 축을 돌렸을 때도 그대로 그리고 그 모양 그대로 어느 정도 캐릭터가 유지가 되면서 돌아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점의 위치를 바꾸면 사람의 인상이 바뀌니까 그걸로 조절하면서 미형 캐릭터를 만들 수 있고 거친 캐릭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거점도 알고 그걸 이을 줄도 알았으니까 로컬 축으로 잡고 돌려보죠. 원통이 있어요. 이 원통은 이렇게 할까? 여기가 Z축, Y축, X축이라고 그래야 돼요. X는 가로죠. 가로, 세로가 되는 거죠. 이제 이어, 그럼 뭐 Z가 되겠네. 뒤는 안 보이겠네. 이렇게. 그러면 선에서 조금만 떨어진 곳에 턱 끝선에 점을 찍어주는 거죠. 거점. 그리고 중앙에 이제 눈이라고 했을 경우에 쭉 타고 가는 이 선 위에다가 미간에 거점이 있겠죠. 이만큼 벌어진 거겠죠. 그 다음에 이 눈 기준 라인에서 떨어진 곳이 광대뼈의 거점이 되겠죠. 그리고 입을, 입을 쭉 타고 돌아가지고 정중앙에 있는 선과 만나면 여기는 턱선의 거점이 되겠죠. 귀 밑선은 어, 미간에서 쭉 따라가면 귀 끝, 그 다음에 코 근처에서 광대뼈 밑에서 따라가면 귀 끝, 얘를 축을, 아니, 축을 지금 말해야 되나? 이렇게, 이렇게 놓으면 귀가 나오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귀는 중요한 게 아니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축을 한번 돌려볼까요? 돌렸어. 원통이 생겼겠죠. 로컬 축으로 돌린다는 건 제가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이 그대로 고정시켜서 X, Y 축이 돌아간다는 얘기죠.
그러면 최초 이 선이 Y선이었는데 이제는 Y가 여기 있겠죠. Z 내려오고. 그러면 이 X가 돌아갔으니까 이제 이렇게 됐겠죠. 여기가 X고 여기가 Y였는데 이게 돌아가서 이제는 여기가 X고 이 선이 여기가 Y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똑같아요. 그 선의 그 위치에 있는 점을 그려주는 거죠. 그대로. 로컬로 돌렸으니까. 어, 여기 Y 라인에 있던 이 여기 Y 라인에 있던 여기 두 개, 여기. 어, 중앙 이 입은 똑같이 돌아갈 테니까 그려주고, 어, 이 Y 선에서 이만큼 이만큼 떨어진 게 이만큼 이만큼 떨어진 게 광대뼈 그게 되겠구나. 여기 이만큼에 되겠구나. 턱선 이건 어디냐면 뒤로 갔겠죠. X에서 쭉 내린 선, X에서 쭉 내린 선, 그 다음에 원통과 만났어. 그럼 여기서 이만큼 올라간 거죠. 그 만난 선에서 이만큼 올라간 선이 이 턱선이 여기로 가 있는 거죠. 넘어, 너머에 있게. 그럼 여기도 쭉 타고 넘어가서 이 라인에 만나고 여기서 이 선과 쭉 이어지는 이 라인에 이, 이 턱선의 반대편이 있는 거겠죠. 얘네들 이어줘. 그러면 자, 여기서 조금 더 얼굴 실루엣을 잡고 싶으면 아까 두상에 관련된 아, 그 공룡알, 공룡알, 뭐 스킨스쿠버 안경, 여기에 물풍선을 달아줘라. 이것들을 살짝 곁들여주면 좋겠죠. 그대로 해도 좋고 곁들여줘도 좋고 공룡알 살짝 넣어주고 옆쪽으로 공룡알 살짝 넣어주고 그 다음에 물풍선을 이 중앙에다가 이렇게 달아주면 좋겠죠. 물풍선을 이렇게 달아주면 좋겠죠. 이렇게 이제 이어줘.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예요. 뭐 어떤 틀을 그리더라도 그 얼굴, 얼굴에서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그 랜드마크 같은 거점이 있다는 거죠. 이 거점을 돌리는 연습을 하는데 이왕이면 사람 얼굴로 해보자 라는 게 지금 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이어줘. 이어줬죠. 이어졌죠. 여기는 이 선으로 이어줘. 이어졌죠. 그리고 여기는 이 너머를 알고 있어요. 설령 안 보인다 하더라도 이제는 우리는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이 선. 그리고 여기 이 선. 여기서 여기서 이어지는 이 선을 왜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냐. 이게 어떤 각도로 어설프게 돌아가면 말입니다. 어떻게 되냐면 광대뼈에 있는 거점과 여기 있는 턱 밑에 있는 이 거점과 여기 그 평소에는 얼굴 좀만 돌렸으면 안 보일 것 같은 그 턱선이 아슬아슬하게 스치고 이렇게 보일, 아주 아주 살짝 보일 때가 있거든요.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간혹 남자 얼굴을 그릴 때 여기서 한번 각을 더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 각, 이 각이 어떤 각도에서는 보이다가 어떤 각도에서는 또 안 보이고 턱 끝, 턱 끝으로 빠져버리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이거를 구분해서 그리려면 이 면을 의식하고 있어야만 얼굴이 어정쩡하게 돌아갔을 때 생기는 이 각을 그릴 수가 있단 말이죠. 뭐 나머지는 똑같지 뭐. 자, 여기서 가이드가 이제 조금씩 넘어갈 거야. 근데 가이드 넘어갔다고 해서 가이드 넘어가면 안 돼 막 이런 넘어가서 망했어 이런 게 아닙니다. 가이드는 가이드일 뿐이고 이제부터는 이제 가이드를 어느 정도는 맞춰주겠지만 거기서 나왔다 들어갔다 자연스럽게 하면서 눈바디를 이제 신경 써야 될 때죠. 이렇게 여기도 이어줘. 턱선이 여기 있었잖아. 그 거점을 그대로 기억해서 돌리면 이어주기만 해도 이렇게 얼굴 라인이 나오는 거죠. 여기 나는 여기는 안 보이지만 안 보이지만 우리는 이 면을 항상 의식해라. 어떤 그림을 그리더라도 그 형태의 거점, 내 시야에 안 보이는 너머까지도 그 면은 존재한다. 나중에 숙달이 좀 되면 바로 공룡알부터 그리고 원통에서 좀 줄어들고 물풍선 달아줘도 나는 이 거점을 보는 거죠. 아, 거점이 이 턱선이 여기가 이, 이 뒤에 있구나. 이렇게 뒤에 뒤에 있구나. 약간 나와 있구나. 이런 식으로 또 잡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이 면을 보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좀 깎아줄까요? 여기 나중에 화장하듯이 속눈썹도 달고 뭐도 달고 꾸며주면 되니까 그거는 사실 진짜 중요한, 지금 과정에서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래서 이게 숙달이 됐을 때 이 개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속눈썹도 달고 그려 들어가는 겁니다. 처음에 드로잉을 연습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잡다한 것들은 다 떼고 들어가서 나중에 이제 거기서 하나씩 만들어내는 거죠. 이해되셨죠? 어떤, 내가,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건지. 어떤 각도에서도 공룡알 놓고, 공룡알 놓고, 축 내려, 이 중앙 축 내려서, 그 다음 거점, 거점, 그 다음 턱선, 그 다음 이, 이거는 이 턱선이겠죠.
이 턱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이어버리는 거죠. 동시에. 이 면. 그래서 쭉 돌아가. 그래도 이어지, 이런 거죠. 거죠. 그래서 이런 타고 올라가면 앞쪽에 있는, 그러면 이 광대뼈는 어디, 광대뼈의 거점은 여기 있겠죠. 하나, 그 다음 턱선 이어졌겠죠. 안 보이는 것도 내가 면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거점에 대한 개념만 이해하면. 그게, 그게 내 그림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얘기입니다. 와이어로 안 보이는 것까지 내가 다룰 수 있다는 거. 자, 이렇게 하면 얼굴이 너머에 있으니까 지금 얼굴은 안 보이고 속눈썹만 좀 보이겠네. 그럼 이거를 좀 자세히 그리면 뭐 귀가 이렇게 달렸고 이런 각도가 되는 거겠죠. 여기서 좀 돌아가면 이 축 중앙이 보일 테니까 이제 눈도 좀 보일 테고 이 거점은 뒤로 더 빠지겠죠. 그리고 이제서야 콧대가 살짝 보이기 시작할 겁니다. 계속 이 개념을 의식하고 있으면 이렇게 보이는 거겠죠. 다양하게 좀만 더 찍어볼까요? 그래서 하나, 하나, 이거 돌려. 이거. 계속 이 거점 유지하죠. 내가 거점을 넓힌 채로, 넓힌 채로 돌리면 그 넓어진 체형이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되면서 돌아가겠죠. 그러면 캐릭터를 그렸을 때 그 같은 캐릭터가 모양이 계속 유지되는 겁니다. 이만큼, 이만큼 봐봐. 이만큼 넓혀서 얼굴을 돌아갔을 뿐이니까 축이 여기겠죠. 얘도 그러면 이만큼만 나, 나와서 축이 됐으니까 거점 파악하고 그걸 고정해서 돌리는 거죠. 이제 슬슬 몇몇 분들은 어, 나 지금 뭐 나루토나 뭐 원피스 그리는 거 <laughs> 보러 왔는데 뭐 뭐지? <laughs> 이게 지금 나 사람을 그리는 거야, 건축을 하는 거야, <laughs> 이런 생각을 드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씩 있을 거예요. 늦었어, 못 나가. <laughs> 그런 연습이에요. 오늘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어, 일단 오늘이 제일 쉬워. <laughs> 그리고, 그리고 앞으로 계속 이거를 반복하면서 연습할 거니까 거점 돌리고, 이게 이해 못하신 분들은 그냥 두상도 그냥 사람 얼굴만 눈, 코, 입 그리고 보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는 줄 알았더니 얼굴에도 포인트가 있구나, 그거를 찍고 돌리면 되는구나, 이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오늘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세요. 어차피 계속 할 거니까. 나중에는 머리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됐는데 손이 그리고 있어. 손이. <laughs> 손이 그려놓고 나중에 거점을 그냥 갖다 때려 박아서 찍는 그런 상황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닥은 황소 달리기 십 년 연습시켜도 놀고 먹는 말은 못 이긴다는 말이 있어요. 거점이고 뭐 몰라도 그냥 그거 그렇게 찍고 그리는 애들이 있어. 나중에 알고 보면 어? 이게 거점이었어? 이런 애들도 있어요. 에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요. 그림 재미없죠? 이렇게 하면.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오르막길이야. 이 재미없는 게 오르막길이야. 재미없는 마음이 오르막길인 거죠.